아이고, 여긴 어디지? 나의 아이들을 먹기 위해서 왔는데.
아이씨.
맞다, 나 카드키가 필요하지? 근데 나 어떻게 간 거지? 나 어떻게 갈까? 일단 이 카드키가 왜 회색이지? 회색 카드키 아닌가? 일단은 카드키를 얻어서 문을 열었다. 근데 문이 없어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막 이동할 수 있는데 말이야.
야.
저 어쨌든 드론 이걸 얻고 먹으면 안 되나 이거? 아이 대신에. 이 문구는 뭐야? 이 문구에 써있는 내용이
또 혼나고
어쨌든
빨리 틀어.
맞다. 내 드론이 어디 있을까? 드론을 얻기 위해선 여기 배터리가 떨어져 있네. 어이, 드론이 자주자주로 막 움직이네. 띵. 여기 클릭했고 여기 왜 없지? 띠딩. 됐다. 문이 열렸다. 저 뭐야? 아이들을 버릴까? 뭐 자신 있나? 어디였어? 뭐야, 왜 두 명이야? 이게 뭐지 이게? 어쨌든 저 뭐냐 이게?
그치 봐야지.
아까 그 애 아닌가? 뭐지? 자, 사람들이 너무 많네. 자, 일단은 여기 버튼이 있네. 따당. 세 개 알을 줘볼까? 먹어! 알이 여기 있네. 뭐야? 알이 부서졌다. 알이 이거 부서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왜 이럴까? 자, 뭐야? 얘만 부서지네. 아, 나 아니, 나 그냥 밟기만 했는데 왜 부서지냐? 아이 엄마가 화나는 건 아니겠지? 이거 없고. 여기 있다. 짜그작. 찾았고요. 어? 몸통 박치기. 나왔다. 따당. 너무 순조롭게 찾는데. 보트? 좋았어. 근데 이 한 알은 이렇게 와그작 박살난 게 괜찮겠지? 여섯 알 먹였어요. 블루 카드키 아닌가 이건?
좋네. 근데 이거 왜 주는 거야? 아, 저기 뿌시라고 준 건가? 띠디, 노란 걸로 변신됐습니다. 몸통 박치기! 아, 박치기! 원래 노란 거였는데 왜? 박치기! 박치기! 망치 얻었. 자, 팍! 이.
진실의 방으로.
근데 이건 어떡하지? 이거 완전히 박살났는데. 어, 깜짝아.
그 독사 밑에 있던 새끼 있잖아.
어, 뭐야 이거? 이런 게 있구만.
그럼 애들 문신 중에 뱀 그림이다.
자, 망치로 부시고. 근데 잠깐만. 디도디도디도디도디. 근데 다시 이거 고치고 몸통 박치기! 이럴 거면 왜 망치를 내가 가져왔지?
아이, 그렇게.
자, 이거 안 노르고 왜 이런 게 있지? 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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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도.
야, 이런 사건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잠깐만. 팡! 뭐야? <laughs> 방금 뭐가 떨어졌는데? 이야! 오케이. 띠딩. 오케이, 얻었고. 근데 이거 색깔 맞추기 뭐지? 이거 안 되는데 왜 색깔 맞추기 뭐야? 저놈 뭐야? 저놈은 뭐지?
야, 석규야, 이런 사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아! 너무 빠르잖아. 잠깐만, 저 새가 원래 저렇게 빨랐나? 저것도 뭐야? 피하기! 아, 또 보또 보또 보또. 따당! 뭐지? 밀어버려!
이 사건 제가 하겠습니다.
나는 왕이다! 이딴 문 따위는 부셔버리면 되지. 히야! 여긴 뭐야? 뭐지 여기? 처음 보는 곳인데. 일단 여기 말고 다른 곳으로 가보자. 저 주황문, 주황문. 뭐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지? 이야. 이제부터 3인칭이 됩니다. 펀치! 누구세요?
야, 앞에 있는 얘가 나야. 따, 나, 따, 나.
머리 뭉개버리기! 그때 띠디디디디. 추락한다! 딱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근데 여기 사람들이 별로 없다. 말하자마자 나왔네.
근데 토드야, 너네, 토드랑 비토 너네 들었어?
어우, 추워.
얘들아 잠깐만, 나 이거 부계 좀 이동할게. 이동할게.
나 이동할게. 남남. 혹시 들었어?
나는 카메라맨을 해야 돼가지고 못 이동함.
범죄도시 4 캐릭터 영상 들었어?
또 여기에 점보조씨가 있어야 돼가지고 잠시 나 그럼 점보조씨도 할게.
야, 범죄도시 14 캐릭터 영상 얘들아 들었어?
아니?
아무튼 얘 아니 나는 애들 아무튼 나 그러면은 이제 플레이 하면 되는 거지.
응. 나 빨리 시작해.
오케이.
녹화하고 있어, 지금.
오케이.
내 녀석.
여기가 어디지? 나 분명 엘리베이터를 타고 추락을 했는데 전부가 쓰러져 있고 내 드론은 왜 망가졌지?
엘리베이터 안 탔어, 이놈아.
일단은 여기서 나가자.
아, 석규야, 이런 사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잠시만 기다려. 나는 스파이다. 히히히.
잡아야 돼.
어느 구역으로 갈까?
근데 플레이어랑 비터북이 같이 하면 힘들 텐데.
그래, 오른쪽이 열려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야겠어.
그린 라이트가 아니라 옐로우 라이트입니다만.
물건 받았습니다.
The spy is real?
삐약
범인은 진짜 있다고? 이게 뭔 소리지?
쌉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
여기는 또 어디지?
카메라. 카메라다 나는. 카메라니까 나는 겁나 작게 해야지. <laughs> 카메라니까 겁나 작게 함.
야, 토대 안내 방송 시작해.
뚜뚜뚜. 잠깐 대사가. 자, 잠깐만. 지금 틀고 있는 거 꺼봐.
<laughs>
데타맨. 반반 유치원. 띠.
야, 기차야, 껐어?
안내방송을 하기 싫습니다. 잠시만요. 띠딩. 안내방송 안 할 거예요. 띠딩.
Ladies and
안내방송 하기 싫어요. 띠딩. 안내방송 하기 싫어요.
뇌물 무시한 카메라를 통해 정체불명의 준비실에 들어가면
띠딩. 띠딩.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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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시동권.
요즘 고장났나?
이 사건 제가 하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무시한 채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자.
이라고 들어.
할 거니까.
이 아저씨한테 주는 거야.
띠딩.
야, 석규야, 이런 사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봐, 너, 거기 너 카메라로 다 보인다고.
잡아야 돼.
에? 누구세요?
널 만나게 돼서 너무, 아, 그냥 이렇게 해야지. 대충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뜻.
진실의 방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이 아저씨한테 주는 거야.
대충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뜻.
물건 받았습니다.
이거 반갑습니다.
뭐 왜 안 해? 널 만나게,
아, 카메라에 손은 흔들어야지.
Wait, can you even hear me?
근데 잠깐 내 말이 들리긴 해. 안녕?
Hello? 카메라를 통해 정체불명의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고
안 나와?
이 카메라로 그 드론 목걸이 좀 흔들어 봐봐.
누군가는
없으면은 네 몸이라도 흔들어 봐봐. 네 빵댕이라도 흔들어 봐봐.
네, 들려요. 네, 들려요.
거의 빵댕이 아니라 허리야. 그리고 흔들어 보라고. 그거는 점프하는 거잖아.
야, 석규야, 이런 사건은
어, 다행히 들리구만. 그래, 그래. 난 이곳을 돌아다니는가 보안실로 들어간대. 그리고 내 뒤에 문 닫혔어.
I was 수 있는데 자신에게 없어 자신을 도와
하늘색 카드키가 필요한데 나에겐 없거든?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니?
네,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럼 퍼즐을 맞춰. 저기 저 이상한 온도계 같은 거 보이지? 저기 힌트야. 대충 대충 푼 후 여기 내가 문을 열어놨어. 문제를 맞히면 문을 열게 되든 이상한 시스템을 했거든.
네.
여기라고. 지금 저 겁나 작은 삐약이가 가르쳐주고 있잖아.
네.
띠딩. 그럼 이제 저기로 가. 행운을 빌어.
네.
사실 죽었으면 좋게 뻥이고 행운을 빌어.
네.
참고로 거기 거미 같은 애가 나타나니까 조심해. 삐약삐약 나는 여기를
네.
야,
이런 사건.
관통을 못해.
석두야, 이 사건.
나 이 새끼들 잡아야 돼.
마지막으로 안내. 지금 시간초가 5초밖에 안 남아서 안 되는데 분홍 색깔을 반대로 가고 그 파란 색깔을 똑바로 가야 돼.
진실의 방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이 아저씨한테 주는 거야.
아, 이게 뭐지? 우와, 드론으로 버튼을 누르는 것봐봐. 드론으로 버튼 누르기는 개뿔 몸통 박치기.
지금 가야지.
다시 한번 몸통 박치기.
이렇게 도역을 이렇게 세도 자체가 없는
Three birds with
몸통 박치기.
나 지금 가야 돼. 뭐 남는 게 있어, 협조라도 하지. 야, 석규야.
아, 그래도 마지막은 드론으로 누르기는 개뿔 몸통 박치기.
삐약이가 말했다.
문 열렸잖아.
남납 가서 저놈을 죽여. 그럼 카드키를 챙겼구나. 빨리 튀어.
으아, 도망쳐.
지금 또.
이 사건 제가 하겠습니다.
반반의 말을 따라 가고 있는 그.
우와, 우와, 스파이더맨이 쫓아오고 있잖아.
이 아저씨한테
너무 무서워.
<laughs> 아니 씨, 스파이더맨.
지금 가야지.
잘 가고 있네. 역시 반반은 일석삼조를 알리는 그.
이기 구강 쾅쾅쾅.
쿵쾅쿵쾅 쿵쾅쿵쾅.
있겠어, 협조라도 하지.
잠시만.
뭐 남는 기세 협조라도 하지.
여기 반반이 왜 없지?
이나누자니.
장동철 대표라고
문을 여세요.
이제 파란색 카드키를 얻었으니까 파란색 문을 열어야지.
문을 여세요.
야,
문이 열렸습니다!
아, 뭐지 이 쪽지는?
부샤!
도대야, 나 이제,
너무나 아파.
도대야, 나 이제 어떤 역할해?
너 남납 다 했으니까 이제 남납이랑 너 반발리나. 일석삼조구나.
캡틴 피디스 아니고?
나의 모든 키카드는 네 손으로 얻고.
나 반발이나?
다 네 덕분이야.
And it's all
내 캡틴 피디스 누가 해?
캡틴 피들슨, 너가 해.
살해 유기라는 남자가 자신을 인간
캡틴 피디스 남남 둘 다 내가 해?
Specific to you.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만.
아, 근데 진짜,
그럼 내 그때는 슬로우 셀린이랑 오필라보드 할게.
근데 진짜 제발. 내가 그렇게 세긴 때리지 않았다고. 알지? 내 마음 알지? 내가 좋아서 널 때리겠어?
Maybe I did.
아니잖아. 아니면 세게 때리는지 모르겠지 뭐. 아무튼 간에 잠이나 자도 내가 작은 실수를 준비해 하는 동안 말이야. 가만. 왜냐면 그냥 잠이나 쳐자. 넌 피곤한 사람이니까 언젠간 피곤할 거야. 그니까 잠이나 자도 지금이 마지막 잠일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콜콜콜. 네, 콜콜콜.
아니, 일어서면서 자는 사람이 어딨어? 삐. 지하신이 없었다. 아!
지금 나는 지금 내 차례 아니니까.
지하신이 없대요. 그니까 좀 봐줄게요. 안 봐주면 물어버릴 거예요. 갑시다. 저는 당신의 부하예요.
아, 어디 어디 저 크고 그런
뭐예요? 찌르기! 저 보라돌이는 뭐예요?
가면 안 돼.
보라돌이라고 했냐, 이 자식이. 진실을 막.
아, 봐봐요. 저 이상해요. 진실의 왕이요. 저 작은 주제.
이는 어디지?
제가 똥을 싸요. <laughs> 아, 아니에요. 너무 내전인 것 같아요.
아, 뭐? 여기 사물함 로켓이 있네.
잠깐만요.
이 로켓으로 저
뭐.
거대한 캡틴 피들스 눈을 찔러버려야겠다.
제가 눈을 찌를게요. 저를 발사하세요.
아니야!
아, 왜 안 돼?
빵야, 빵야.
펀치!
에, 토드는 나랑 손절입니다, 잭.
우와, 캡틴 처리해버렸어. 자, 이제 여기 안에 있는 핑크색 카드 키로 다시 가보자.
제일 많이 파괴됐습니다.
그래요.
제일 많이 파괴됐습니다.
문을 열어서.
저는 왜 문을 관통하는 걸까요? 봐봐요, 저 공중부양할 수 있어요.
근데 토드야.
왜?
근데 키 이상하다고 하는 거 좀 아니지 않냐?
아, 미안. 상처받았다면.
저 상처하지 않았나? 진실로.
아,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또 어디야?
뭐야, 나 문을 관통했어 또. 같이 가, 이놈아.
작작해라 얘들아.
아, 잠깐 뭐야? 아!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아! 이건 너무, 이게 너무 무서워. 거기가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야, 말리나 배신해.
여기, 잠만요. 삐용. 반발리나가 없어. 우리가 몰래 교실로 들어가자.
뭐라는 거야? 니네 나 버리고 가자 이 개.
가자.
그리고 원래 여기 오필라버드 장면이거든?
내가 여기서 수업할게. 자, 오늘은 <laughs> 수학을. 아, 알겠어. 선생님 빨리 와. 선생님 언제 올까? 내가 물통 위로 올라갈게. 하나, 둘, 셋, 얍. 봤지? 나 얼마나 천재게. 네.
어, 그래, 그래.
어이 지각생 손모가지 뜯어버리기 전에 자리에 앉아.
네.
자, 오늘은 범죄 도시를 <laughs> 알아볼 거예요.
우와, 범죄도시 그거 범죄자들이 난동 피우다가 마속도가 진실의 방으로 한 다음에 팍 죽이는 거 아닌가요? 그거 겁나 꿀잼이에요.
자, 시끄럽게 떠들면은 손모가지 하나 잘라버릴 거예요.
저는 손이 짧은데요.
얘들아, 오락가라 가져간다.
저 그리고 손이 아닌 날개인데요.
아니면 그냥 기타 학생의 심장을 뜯고 간을 뜯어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드론이 크다.
죄송해요.
정말 너무 무섭군요.
부탁했어요.
자, 시작할게요. 수업을 시작합니다. 친구가 괴롭힘 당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가지를 뜯어버려요.
도와주거나 학폭에 신고해야 해요.
자, 피터 학생 자리에 일어나 보세요.
네.
틀렸어!
으악.
정답, 정답. 제가 비터 학생 몸으로 맞출게요.
칼로 찌르.
진실의 방으로 유인해가지고 진실의 펀치를 날려요.
틀렸어!
도망쳐, 비터. 내가 문을 열을게.
네가 뭐 어쩔 건데?
띵동.
만 네가 뭐 어쩔 건데? 만 네가
칼로 찌르.
비터야, 빨리 도망쳐야 돼.
그러잖아.
야무지게 먹어야지.
비터야, 빨리 도망쳐. 띵동 디돈.
아니 근데 원래 그런 소리가 아니잖아.
여기서 도망쳐야지.
<laughs> 이게 도대체.
근데 원래 그런 소리가 아니잖아, 이 개새끼들.
아, 내가 문을 닫을게. 띵동. 어. 아! <laughs> 맞아, 맞아. 엄매나 맞아.
문제가 있잖아.
<laughs>
자리 찌르게 만든 거잖아. 자리.
아기새를 잡았다. 아기새, 아기새야 일로 와. 아기새야 일로 와.
야, 이 미친놈아.
아기새 일로.
나 치킨 해먹지 마. 나 니 도와줬는데. 이게 도대체 뭔 스토리지?
아, 잠깐만. 야, 개봉인 게 원래 자리, 원장이면은 자리에 앉을 수 있다는 건데 왜?
여기로 와. 으아, 다 먹.
아니, 자리를 비울 수 있다는 건데 왜 이런 병맛 놈. 응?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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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꺼져. 가자.
야, 이러면 진짜 개망했어.
가자. <laughs> 뭔가 이상해. 오, 엄마가 이상해.
오케이, 이번엔 내가. 오케이, 이번엔 내가 슬로우 셀린 할게.
가자. 아! 뭐야 저거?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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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놈이랑 맞짝하세요.
내가 뒤로 해?
피터야, 우리 도망치자.
안녕.
나 움직였는데 안 죽는데? 나 겁나 작아서 그런가 봐.
야, 너무 빠르게 나가, 너무 빠르게 나가.
어디에 숨었어?
아!
아니, 그리고 너의 내 자리야, 토대야.
여기야, 피터. 관통! 가자.
야, 토대야, 내 자리야.
내가 캐논으로 다 부셔버릴게.
빵야, 빵야.
내가 잠깐만. 카스의 캐논. 와, 내가 다 맞췄지 뭐야. 펑펑 퍼퍼퍼퍼퍼퍼퍼. 와, 우리 통과야. 근데 왜 사람이 많이 죽은 것 같지?
우와, 토끼를 꽂고 카드를 눌러.
여기 가자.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 그치? 어, 뭐 누구야? 뭐야, 은신했어. 아, 나 떨어졌어, 피터야. 같이 가, 안 같이 가면 물어버릴 거야.
빨리 올라와.
그렇지. 알겠어.
빨리 올라와.
이거 안 좋은 점이, 어, 누구세요? 은신하는 선생님이네. 이거 떨어지기가 너무 쉬워. 자, 여기서 뭐야 이거 흑백.
그거는 유령이야. 무시하고 빨리 와.
<laughs> 유령이야. 알겠어. 잠만, 이거 겁나 어려워버려가지고 잠깐만. 내가 진화할게. <laughs> 진화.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니네 안 해.
재밌다.
네가
<laughs> 잠깐만, 내가 더 진화할게.
내가 잘못하겠어.
진화.
아니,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오, 우와, 우와, 아! 잠깐만, 내가 다른 걸로 진화할게. 진화.
키티 나갔어.
천천히 와, 카메라 병아리야.
<laughs> 알겠어. 자, 여기서는 오필라 버드로 변신해서 나는 사람을 죽일 수 있거든. 잠깐만 카메라 좀 끌게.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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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삐용 나는 야야야야야 운빨! 아, 좀만 깨.
음빠 름파 듬파 디두.
아주 재밌죠? 아주 재밌어. 여기서 내가 통과하게 된다면 통닭으로 튀겨지겠다. 그치?
요리형 뒤에 튀기는 거구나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상한 소리 하면은 너 배 뜯어버릴 거야. 아무 말도 안 하라는 건 아닌데. 아니, 오까예요. 오까펀치. 오카펀치 당했어.
야, 나 마지막에 내 부계 그거 정보한다.
응. 반발리나 그럼 나 할게. 밤양갱이야 상다리가 찢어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지고 나란 사람 몰랐던 넌 정말로 쓰레기야. 떠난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나는 바라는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야, 내가 무조건 말한 건 교훈 하나야. 그건 바로 돼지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왔어.
Oh, what's up? What's up, my brother?
응애 응애 응애. 오빠, 나 사실 여자야. 저거 뭐야? 오빠, 나 잠깐만 숨어 있을게. 잠깐만, 대사 쳐야 돼, 여기서. 씨. 대사 개 힘들어. 대사 개 많아, 얘.
한편 그때 밑에서 엘리베이터가 올라오고 유리 너머에는 반반이 서 있었죠.
아, 진짜 이거 대사 개 많아. 있잖아. 보통 날이면 내가 서 있는데, 아, 내가 서 있는데 서 있을 거야. 너무 당연한 소린가? 그런가? 이 안전 유리창 뒤에 말이지. <laughs> 당연한 얘긴가? 마치 동물원에서 동물을 구경하듯이 말이야.
반반은
근데 조회 시간이 다 돼서 문이 열릴 거니까.
곧 조회 시간이 되어 모든
야, 머리 때린 거 사고 하고 가야지.
아, 맞다. 미안해. 내가 그때 머리를 때린 건 다시 한번 미안해. 왜냐면 네 뒤통수가 너무 맛있게 생겼거든. 어쨌든 뭐 곧 조회 시간이 돼가지고 모든 문이 열려서 모든 애들이 갑자기 아짜짜짜 이렇게 튀어나올 거니까. 알지? 피하는 거?
응.
네 목적은 알아. 아이들 찾기 위해서잖아. 어쨌든 심연 속에 살고 있는 너나 나나 더 강력한 존재가. 이런, 너는 가야만 해. 오필라 복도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든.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시 밑에서 만나서 이야기하자. 그때 동안 살아남기 바래. 나의 오랜 프렌드. 띠돈! 그때 명대사 튀어나옴.
정보도 시등장.
넌 정말 넌 진짜 못된 학생이었어. 띵돈 띠돈 띵돈 띠돈 띵돈 띠돈 띵돈 띠돈 띵돈 띠돈 띵돈 띠돈 콩쾅쾅 띵돈 띠돈 띵돈 띠돈 띵돈 띠돈 띵돈 띠돈 쾅 콩도동 콩도동 띵돈 띠돈 띵돈 띠돈 쾅 콩콩콩콩 띵돈 띠돈 쾅 안녕 쾅쾅쾅 거기로 가는 게 아니야. 띵돈 띠돈 띵돈 띠돈. 어이 깜짝아.
에이, 모르겠다. 삼보도시 소환. 왁왁. 아니요, 우리 한번 친구한테 놀아볼까?
나는 세상에 아니 전설의 포켓몬 전부로 소환한다니.
나도 할 거야.
오빠! 오빠 같이 가. 그렇게 그 오빠라는 인간은 병아리의 크기를 자유자재로 늘려서 병아리가 결국 이렇게까지 크게 되면서 <laughs> 엔딩은 마무리된다.
너무 뇌절이잖아.